1회 하고도 안 했던 사람들과 인지 기능의 향상에 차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24년 연구에서는 또 거기서도 1회 하고 나서 다시 측정을 했는데 불안 스트레스가 가라앉고 긍정적인 감정이 올라왔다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탈 탄탄입니다.
멘탈 탄탄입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선생님들께 한번 뇌파 사진을 보여주면서 한번 선생님들의 의견을 먼저 구하고 시작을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젊은 남자 환자고 좀 요즘에 계속 산만해서 좀 병원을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예.
뇌파를 봤는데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음, 어이구.
전두엽에 세타파가 좀 많네요. 이렇게 빨간색이 있으면 평균에 비해 뇌파가 많다는 뜻인데, 세타파는 원래 뇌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되게 느린 파라서 뇌 기능에 좀 저하가 그쪽 부위에 있다고도 사실 좀 볼 수가 있어요. 전두엽에 세타파가 있다는 뜻은 전두엽 기능이 저하됐다는 뜻이고, 근데 전두엽이 하는 일이 이제 집중력이나 의욕, 뭐 감정 조절, 충동 조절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집중이 안 되고 이래서 왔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네.
하이베타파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좀 올라가는데 앞부분은 우리가 좀 실제 생각할 때 쓰는 부분이라서 약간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뇌파 찍을 때 생각을 좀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세타파가 좀 눈에 보이네요.
또 다른 환자 케이스도 좀 먼저 보고 이따 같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엔 젊은 여성분 B씨인데 이분은 좀 요즘 의욕이 꺾이고 좀 피곤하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오셨는데, 그래서 그분의 뇌파를 보자면
전반적으로 blue brain이라고 봐야 될까요?
약간 에너지가 좀 다 떨어져 있네요.
이런 경우도 이제 보통 우리가 이 뇌파에서 좀 뇌파가 많이 나오면 빨간색 쪽에 가깝고 적게 나오면 파란색 쪽에 가까운데, 이게 전반적인 모든 파 할 거 없이 이제 파란색 쪽에 가까우니까 뭐 물론 더 심한 분들은 더 진하게 나오긴 하지만 예, 그래도 약간 하늘색 정도면 아, 이분 전반적으로 좀 쉽게 말해서 뇌가 좀 지쳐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파랗게 나오긴
예.
방금 본 뇌파 두 개가 사실은 환자 뇌파는 아니에요. 첫 번째가 제 뇌파였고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희 병원 명상센터 센터장님 뇌파였습니다.
센터장님 많이 많이 고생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어떻게 하셨?
이걸 찍게 된 계기는 저희가 이제 일과를 끝날 때쯤에 문득 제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명상이 효과가 언제 나타나는 걸까? 하는 중간에 바로 나타나는 건가? 한 번만 해도 효과가 나타날까? 이런 게 되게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퇴근하고 있던 저희 센터장님을 붙잡고 같이 뇌파를 찍었어요. 먼저는 바로 이제 뇌파를 찍고 그 다음에 둘 다 20분간 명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그 뇌파를 찍었어요. 그래서 한번 봤는데 사실 저희가 크게 기대하고 찍은 건 아니었거든요. 뭐 어차피 한 번이고 뭐 명상 아주 길게 한 것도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생각보다 결과가 좀 놀라워서 선생님들이랑 한번 공유하려고 갖고 왔어요. 네.
명상을 한 번만 하고 찍은 거죠?
20분?
네, 딱 20분 하고 바로 찍었어요.
오.
네, 20분 후에 이제
오?
어?
좀
오,
진짜 신기하다.
줄어들었네.
반응이 있네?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너무 신기한 게 과하다고 했던 빨간 뇌파들이 주황색이 특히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오. 하이베타랑 알파 전두부도 많이 좋아졌네요.
네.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제가 먼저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만 그런가? 이랬는데,
어?
좀 나아졌네.
네, 이것도 하늘색, 예, 진한 파란색들이 많이 가라앉는 거예요, 갑자기.
올라왔네? 그러니까. 세타 후두부 쪽도 많이
네.
와, 신기하다.
변했고.
네.
오, 이야, 이게 바로 20분 안에, 와.
그 마지막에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그 저희 센터장님이 옛날에 명상을 접하기 전에 뇌파를 찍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져왔는데 이게 명상하기 전의 상태였어요.
이 이후로 명상을 좀 배우신 거죠?
네, 계속 명상을 하셨고 그러다가 지금은 그런, 네, 베타나 하이베타 쪽에 빨간색이 거의 없다고, 네, 볼 수 있는 상태가 됐죠.
되게 놀라운 건 이제 뭐 물론 과거에 찍었을 때 명상하기 전에 찍었고 명상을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이런 변화 있을 수 있다, 이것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이렇게 명상 한 번만으로 뇌파가 바뀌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명상의 효과는 운동같이 장기적으로 해야지 된다라고 들었는데 한 번만으로도 좀 변화가 나타나는 게,
그러니까.
네, 저도 그래서 이번 결과가 너무 신기해서 혹시 관련된 논문들이 있나 한번 쫙 찾아봤는데, 찾아보니까 저희가 그간의 명상에 대해서 갖고 있던 통념들이 잘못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게 있어요?
네. 먼저 첫 번째는 명상은 뭐 6개월 아니면 1년씩 해야지 효과가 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그렇지 않다 라고 나오더라고요. 2023년 연구에서는 10분 명상을 1회만 한 연구가 있었어요. 1회 하고도 안 했던 사람들과 인지 기능의 향상에 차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24년 연구에서는 또 거기서도 명상을 1회 하고 나서 다시 측정을 했는데 불안 스트레스가 가라앉고 긍정적인 감정이 올라왔다라는 결과가 났어요. 이게 장기적인 효과를 측정한 연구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했을 때랑 다르게 명상의 효과는 한 번만 해도 바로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이게 초보자들이 명상을 하는 건 좀 효과가 좀 부족한 것 같고 저도 집중하기가 좀 잘 어렵고, 그래서 이제 명상은 정말 숙련된 사람들이 해야 그 효과, 혜택을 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맞는 통념일까요?
쉽지 않죠.
아, 그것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저도 사실 이렇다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에게 오래 해야 된다, 꾸준히 해야 된다 되게 강조해 왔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틀리더라고요. 앞서 말했던 2023년 연구에서 그 연구에 참여한 사람 중에 일부는 명상을 전혀 안 해본 사람들이었어요. 네, 근데 그분들도 명상 1회 후에 인지기능이 향상이 됐다가 확인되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뭔가 숙련돼야지 내가 혜택을 볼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누구나 처음 시작해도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게 뭐 점진적으로 쌓여서 효과가 오는 것보다는 할 때마다 일단 효과가 있다는 거죠.
네, 그것도 있고 아마 점진적인 효과에 대한 연구들은 또 있을 텐데 일단 오늘은 초보자들이나 이런 분들에겐 또 어떤지,
그럼 오늘 당장 해도 도움이 되는 거네요.
그러네요. 바로 하면 되겠네. 근데 보통 이제 명상을 우리가 뭐 짧게 하면은 사실 뭐 그냥 너무 일회성 같은 느낌도 있고 좀 길게 적어도 뭐 한 2, 30분 정도는 해야 좀 유효한 그런 어떤 단계에 좀 이르지 않을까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논문도 또 있더라고요, 연구가. 예, 그래서 10분씩 명상한 사람이랑 20분씩 명상한 사람의 효과를 비교했어요.
네.
근데 당연히 20분을 했으면 좀 더 뭔가 얻을 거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대요.
그치. 진짜?
네, 이러한 논문들도 있고 또 그 앞서서도 비슷한 논문들이 많이 나왔어서 요즘 명상계 쪽에서는 한 30초에서 5분 정도만 명상하는 이제 micro meditation이라는 게 또 새로운 트렌드예요. 집안일 하다가 잠깐 30초 비면 그때 잠깐 숨 고르고, 그리고 그런 게 실제로도 연구상에서 효과가 있는 걸로 그 RCT 연구에서 나왔더라고요.
김세한 선생님이랑 센터장님이 직접 20분 명상 전후로 뇌파를 찍어서 한번 보여줬는데 여러 논문들을 통해서 이 근거도 뒷받침이 되니까 우리가 명상하면 너무 어렵고 시간 각 잡고 해야 되고 할 것 같은데 그냥 짧게 그리고 일회성으로도 도움이 된다고 하면 쉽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아이템을 알려주셨는데 정작 명상하는 법을 안 알려주셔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러게. <laughs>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노하우의 어떤 거거든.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유료 구독을 눌러.
<laughs> 저도 탈잉해.
김세한 선생님 병원에 가야 되나.
<laughs>
그렇지.
다음에 한번 명상 또 가르쳐 주세요.
아, 예, 한번 가이딩 해볼게요.
짧게 짧게 할 수 있는.
짧게라도.
네. 아, 그럼 다음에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또 저희는 다음 콘텐츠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